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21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참된 사랑은 선과 악을 분별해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입니다. 또 애정을 가지고 다른 지체를 자신보다 더 귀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부지런히 열심히 사랑하고 섬기는 열정도 필요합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많은 환난을 당하는 모든 성도에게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늘 소망으로 기뻐하며 꾸준히 기도를 이어가면 환난을 넉넉히 이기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성도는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민감하여 섬기는 사랑도 있어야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말씀을 따라 사랑으로 신앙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마음을 합하는 것도 사랑의 시작입니다. 예수님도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셨고 우는 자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공동체 지체들이 연합하려면 마음이 하나 되어야 되는데요. 마음이 하나 되려면 서로를 향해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누구와도 사귈 수 있습니다. 인간은 악한 일을 당하면 보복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직접 보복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원수 같은 죄인들을 위해 기도하셨지요. 성도는 예수님을 본받아 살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평화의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공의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을 따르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